안녕하세요. 알고리점 용화당입니다. 음력 구월에 제가 그 행사 뭐 이런 바쁜 관계로다가 촬영을 못했습니다. 구독자분들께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이제 양띠 운세 말씀드리겠는데 시월 운세요. 내년에는 상충살이 들어요. 내년에 안 좋은 띠는 진술축미예요. 그래서 용띠, 개띠, 소띠, 양띠가 안 좋아요. 왜냐하면 내년에는 상충이 드는데 신축년이죠. 소하고 양하고는 상충살이에요. 어떤 분들이 몇 분 전화가 와서 무당이 왜 철학을 얘기하냐, 철학 공부하셨냐 하는데, 사실은 제가 이렇게 점을 봐보면 어, 정확한 건 신점이 정확해요. 철학보다는. 왜냐하면 제가 이제 철학 공부는 한 건 없지만 삼십 년 동안 점을 본 결과가 있을 거 아니에요. 통계. 이런 띠가 이런 해에 어떻게 되더라. 몇 월생이 무슨 달에 어떻게 되더라. 무슨 띠가 어떤 해를 만나면 어떻게 되더라. 저 스스로 이제 터득을 한 거예요. 이거는 물인지 불인지 어떤 철학적인 걸 하나도 모릅니다. 철학관에서 보는 거랑 완전히 틀려요. 제가 보는 거는. 근데 신령님이 또 괜찮다고 하면 괜찮더라고요. 분명히 이 사람이 올해 운이 나빠, 운세를 봤을 때. 근데 신령님이 그래도 너는 넘어간다. 그럼 또 넘어가요. 그래서 저는 신점에 더 중점을 합니다. 다만 이제 이 유튜브는 그러니까 여러분을 위한 거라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어떤 삼십 년 동안 점을 본 어, 통계를 말씀드리는 거니까, 양띠? 아, 그럼 나 내년에 안 좋아? 그렇게 무조건 겁을 먹을 필요는 없어요. 근데 상담은 좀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. 양띠 분들은 내년에 신년 운세. 옛날에 할머니들이 신년 운세 꼭 보시죠. 그거는 이제 맞고 갈 수가 있어요. 양띠가 열 명이 다 나쁜 건 아니지만 내가 그 열 명 안 좋은 다섯 명 안에 내가 들을 수 있잖아요. 열 명 중에 다섯 명이 안 좋다면 어쨌든 분명한 건 양띠는 내년에 운세가 상충살이 들면서 걸린다는 거예요. 개개인의 편차는 있지만 조금 불안하신 분들은 상담을 조금 하시면 좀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. 이천삼 년 열여덟 살 양띠가 이제 내년에 이제 아홉 수가 되면서 고삼이 되죠. 이 친구들이 음력 시월부터 조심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동지달, 섣달 다가오는 운부터 벌써 악운으로 가요. 생일이 빠른 친구들은 구, 시월에 벌써 이미 와요. 삼월생들, 사월생들은 시월이 안 좋습니다. 조심시켜야 되고요. 뭐 이제 연말에 무슨 뭐 행사나 크리스마스 모임, 어디 뭐 여행 간다 이런 거, 겨울방학 이런 거 좀 말리시는 게 좋고요. 시월 운세가 어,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. 아직까지는. 그렇지만 다가오는 운이 안 좋으니까 시월도 조심하라고. 생일이 빠른 사람들은 빨리빨리 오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좀 조심을 시키는 게 좋습니다. 구십일 년생 이제 서른 살 양띠는 내년에 서른하나가 돼요. 그나마 양띠 중에서 운세가 좀 좋은 양띠가 서른한 살 되는 양띠예요. 내년에 신축년에. 시월부터 운이 좀 들기 시작해요. 이동은, 변동은, 새로 시작하는 운, 취직은, 시험은, 승진은. 서른 살보다는 서른한 살이 운기가 좋기 때문에 이제 새로 계획하시는 분들은 시월부터 좀 계획하시면 좋고, 다만 이제 상충살이 들면 그 상충은 바빠지는 것도 되지만 깨져나가는 것도 돼요. 멀쩡히 잘 다니는 직장, 아, 나 괜히 저 사람이 싫어, 자꾸 저 사람하고 부딪혀, 그만두고 싶어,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 의외로 많아요. 직장에서 상사 또 직장 내 계시는 분들하고 안 맞아가지고 막 이직 고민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 내년에 그런 충돌이 좀 올 수 있는데 시월부터 조심하셔야 돼요. 시월 운인 자체가 나쁘지는 않습니다. 칠십구 년생 마흔두 살 양띠가 양띠 중에서는 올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올해 많은 분들이 저한테 전화가 와서 선생님이 마흔두 살 양띠 안 좋다 그러더니 정말 안 좋았어요. 올해 많이 힘들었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나마 좀 다행인 게 시월부터 좀 살아나요. 이달부터. 근데 또 동지섣달에 빠른 생일분들, 동지딸인 분들, 섣달인 분들 또 안 좋아요. 그래서 매우 좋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고 조금 나아진다 정도를 말씀드리고, 내년은 마흔세 살 올보다 낫습니다. 신축년은 그래도 상충살이 들지만 바빠지고 또 새로운 일도 시작하고 매매, 이동 이제 그런 운이 다 들기 때문에 내년은 올보다 낫습니다. 어, 시월달 운세 나쁘지 않습니다. 육십칠 년생 이제 오십네 살 이제 이분들이 문제예요. 이분들이 오십다섯 살이 되는데 오십다섯이라는 수가 있어요. 이 수에 걸리면 몸수, 뭐 일수, 관재수, 구설수, 거리노 중에 횡액수, 금전의 손실수, 이게 다 수거든요. 그래서 내년에 이제 이 양띠가 양띠 중에서 많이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관재가 들 만한 일을 오래 벌리시면 안 되고, 또 삼 년 전 일도 이럴 때 막 터져요. 거리노 중에 사고수, 이런 오십다섯 살 이럴 때는 부모님 몸상이나 형제에 가까운 분들의 몸상을 입을 때가 많아요. 상복. 그럴 때 상가집 같은 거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요. 이분들은 신년운세 보시고요. 오십다섯 살 되시는 양띠, 올해 오십네 살 양띠, 동지 지나면 저희 만신들은 이제 신년운세 보는데 십이월 이십일일이 동지입니다. 그때부터 가서 신년운세 보시고 액매기, 나쁜 거를 좀 막아주는 매기가 있어요. 뭐 오십다섯에 또 운이 드는 분도 있어요. 내년에 오십네 살 양띠가 편차가 있기 때문에 또 운수가 또 좋은 운이 드는 분이 있어요. 근데 좋은 운이 들어도 내가 돈을 잘 번다고 해서 다치고 아프지 않은 건 아니거든요. 많이 벌어도 또 사람하고 충돌이 있을 수 있고 깨져나갈 수도 있고, 우리가 돈만 많이 번다고 좋은 운이라고는 말씀 못 하는 거잖아요. 내가 돈을 많이 벌었는데 나갔어. 아니면 내가 돈을 많이 벌었는데 사고가 크게 났어. 병원에 누울 정도로. 그러면 그걸 좋은 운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잖아요. 오십다섯 살 되시는 오십네 살 양띠가 그런 운이에요. 그러니까 상담을 받으시고 맥이나 이런 거가 필요한 달이니까, 홍수매기는 동지부터 정월달 안에 합니다. 삼재풀이는 보름 안에 합니다. 그러니까 유념하시고 양띠분들 좀 매기 좀 하시기 바랍니다. 시월 운세는 나쁘지 않습니다. 오십오 년생 이제 육십여섯 살 양띠도 내년은 별로 신축년 좋지 않아요. 시월부터 운이 슬슬 기웁니다. 동지 섣달 이제 뭐 액운이 와요. 빠른 생이들 삼, 사월생들 벌써 안 좋고요. 이제 올해 별탈 없이 넘어가셨어도 내년은 많이 상충살이 들면서 근심 걱정이 생기는 해예요. 몸도 아프고 또 자리 이동이나 변동 잘못하면 오히려 위험에 빠집니다. 내년 좀 조심하시고 연말에 정초에 신년운세 좀 보시고요. 안 좋다는 거 좀 조심하시고, 뭐 이 연세에는 뭐 욕심 부리면 안 되는데 뭐 요즘은 칠십이 넘어서도 뭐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육십칠 아직 젊다고 뭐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사실 운세는 그렇지 않아요. 육십 넘어서 대운이 오시는 분들 제가 많이는 못 봤거든요. 그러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 좀 지키려고 노력하시고, 또 벌고 싶은 분들은 너무 돈을 벌려다가 내년에 신축년에 올해 겨울부터 몸이 안 좋아질 수 있어요. 시월 운세는 나쁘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